네, 저희가 어제 에, 여기 노스캐롤라이나의 스프라우스 파인이라는 동네에서 잤는데, 아, 어제 오면서 보니까 그 토네이도였는지 막 전선이고 나무고 가재도고 여기저기 막 널브러져 있고 모아놓고 그랬더라고요. 그래서 월마트에 이제 잘나고 가서 보니까 막 이게 난민 구호용품, 화장실, 샤워장, 빨래 뭐 등등, 뭐 주변에는 텐트 쳐진 데도 있고, 그 여기 토네이도가 왔었나 봐요. 토네이도가 왔었는지 아니면은 한 일 개월 됐나요? 일 개월 안 된 것도 같기도 한데, 그 플로리다 쪽에 큰 태풍 왔었잖아요. 아마 그게 지나간 건지, 어, 지금도 여기도 보면은 나무들이 군데군데 많이 막 넘어지고 자빠지고 그런 데가 많아요. 오다 보니까 어, 왜 쓰레기들 이렇게 막, 여기 보시면 나무들 지금 막 좌우 흐트러져 있는데, 응? 오다 보면 길가에다 막 가재도구 같은 것들 겁나게 싸놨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무슨 이런 동네가 있나 그랬는데, 예, 보니까 어이구 앞에 안개가
어, 안 가서 안 보여. 음,
지금 여기도 지금 지금 안 보여서 그러는데 여기도 지금 난민 구호소가 설치되어 있는 것 같아요. 차들 막 소방차랑 있고. 이 정도 노스캐롤라이나 쪽이 좀 피해가 심했나 봐요. 막 전선 같은 것도 넘어지고 그랬더라고요.
오다가 맨날 막혀가지고. 뭐야.
그 다음에 여기 블루리지 파크웨이도 그 버지니아에서 노스캐롤라이나 경계 넘어서자마자 거기서부터 공사 중이라 다 막혔어요. 그래서 중간에 들어가서 그, 그 물어 그 크래프트 파는데 거기 들어가서 물어보니까 어, 길들 지금 다 망가져서 보수공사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마 이 지역이 지금 저, 저 이제 밑으로 지금 내려가는데 스프라우스 어, 파인이라 동서 내려가는데 그 뒤쪽으로는 계속 저 다 통제해 놓고 공사하더라고요. 아침에 지도 확인할 때 여기는 공사 중이 아니었는데 지금 여기도 막혀 있어요. 아, 피해가 심했나 봐요. 예, 도로 파손들이. 지금 보시면 여기 로드 지금 closed거든요. 이제 오늘은 여기 블루리지 파크웨이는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저기 체로키라는 동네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들은 어, 마운틴 미첼이라는 산을 가려고 그랬는데, 예, 그 산이 블루리지 파크웨이 중간쯤에 있어요. 저 스프라우스 파인하고 여기 애시빌 도시 중간쯤. 근데 에, 스프라우스 파인 쪽에서 오는 길도 막혔고 애시빌 쪽에서 거꾸로 가는 길도 지금 다 막혀 있어요. 노스캐롤라이나는 어, 블루리지 파크웨이 타시면 안 돼요.
잠깐 가다 막히고 잠깐 가다 막히고 아예 진입이 안 되는 것도 많고 명확히 표시판도 없어요. 그냥 가다가 도로 closed, road closed 그렇게 돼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저희들은 이제 여기 애시빌에 있는 관광지 한 두세 군데 들러보고 바로 저기 체로키라는 조그만 도시, 거기가 그레이트 스모키 마운틴 내셔널 파크 어, 바로 인근에 있는 도시예요. 예, 그쪽을 갈 예정이에요. 근데 애시빌에서 체로키까지는 어, 도로가 어, 블루리지 파크웨이가 괜찮대요. 제가 여기 블루리지 파크웨이 headquarter visitor center가 있더라고요. 예, 거기 가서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애시빌 시내 몇 군데 보고 바로 체로키라는 도시로 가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여기 다운타운 애시빌 다운타운 다 들어와 가는데요. 어, 제가 아까 그, 그 블루리지 파크웨이가 여러 군데 close 됐다고 그랬는데 여기가 아마 홍수나 토네, 뭐 토네이도는 아닌 것 같고 뭐 폭우나 이렇게 비로 인한 피해가 무지하게 있었던 것 같아요.
우회전 그리고 우회전.
길이 다 잘려 있고 여기도 좀 낮은 지대, 또 여기 강가에 볼만한 게 있다고 해서 또 어, 갈라고 그랬더니 거기도 다 길이 close가 됐어요.
우회전 그리고 우회전.
그래서 산길이라든가 이게 강 따라가는 길들은 아마 close 된 거 확인하고 다니셔야 될 것 같아요.
우회전 그리고 우회전.
네, 여기가 지금 애시빌 다운타운인데 잘 안 보여. 왼쪽이 지금 다운타운인데 도시는 큰 것 같은데 도심은 조금해요. 좀 오래된 도시인지 안에 들어가 보니까 아, 교통 상황이 굉장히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다운타운 들어가려다가 그냥 나와버렸어요. 네, 여기는 노스캐롤라이나 아보토리움이에요. 근데 여기가 이제 개인 입장료는 안 받는데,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지금 Your generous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donor support 노스캐롤라이나 아보리텀, 노스캐롤 아보리텀이라고 돼 있어요. 어, 여긴데 원래 개인 입장료는 원래 안 받아요. 근데 주차비가 이십 불이에요. 근데 여기도 얼마 전 그 뭐, 뭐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는데 굉장히 damage를 입었어요. 그래가지고 주차비 이십 불 받는데 주차비를 안 받더라고요. 대신 donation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십 불 내고 들어왔습니다. Donation. 입장료나 주차비는 아니고 donation으로 십 불. 이쪽 노스캐롤라이나 서쪽으로 지금 상당한 데미지가 있나 봐요. 아보리텀. 여기가 아마 이 정원이라든가 이런 게 잘 돼 있나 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금 차들도 많이 있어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제 그 십일월이니까 시즌 끝나갈 무렵이니까 그래서 좀 적은데 여기가 좀 많은 관광지인가 봐요. 근데 여기가 지금 그 폭풍우 같아요. 폭풍우 때문에 데미지가 많이 입었나 봐요. 트레일 같은 게 다 망가지고 그랬다고 주차비를 안 받더라고요. 자, 일단 들어가서 지도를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제 내비게이션은 이게 안 뜨더라고요. 이걸 이 지명을 넣어도 자, 정확한 명칭입니다. 근데 제 내비게이션은 지금 이게 안 떠요. 그래서 어, 여기 보면 Lake Powhatan 이걸 치고 와서 이제 표지판 보고 들어왔는데 음, 빨간 선 벗어나면 안 된다네요. 파킹장이고 어이, 어이, 상당히 넓어요. 넓어서 모르겠다. 지도 받아봐야 할 것 같아요. 어, 지금 다 라이트 장식을 해놨는데 아마 이건 야간용인 것 같아요. 어, 지금, 지금도 이제 크리스마스 대비해서 어, 장식을 하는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대비, 연말 크리스마스 대비해서 지금 어, 등장식하고 있어요. 이쪽으로 가자. 아, 전체적으로 오픈이 됐으면은, 어, 괜찮았을 것 같아요. 여기 조그만 기차도 다니게 해놓고, 어, 실제 기차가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나무는 크리스마스 때 자주 나오는 나무입니다. 이 열매, 사랑의 열매입니다. 이거 옛날 사랑의 열매라고 가슴팍에 뭐 그 헌금하고 받았던 그런 거 우표에도 나오고, 지금 전체적으로 크리스마스하고 연말 대비해서 조명 준비하는 것 같아요. 그쪽으로 올라가 볼까? 자, 여기가 전체적으로 면적으로만 따지면은 굉장히 넓은데 한국인의 입맛에는 그닥 맞지 않을 것 같아요. 워낙 뭐에 길들여져 있어서 그 뭐 크고 화려하고 그러면 또 뭐냐 엑사이팅한데 길들여져 있어서, 이게 우리가 한국이나 그런 단풍인데 여기 제목은 Japanese maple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단풍, 은행, 주로 이제 한국이나 이런 데 있는 거 그런 나무들이네요. 예, 분재들도 있고, 자, 이런데 물도 흐르게 해놨으면 좋았을 텐데, 자, 성수기 때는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분재 가꾸는 요령들 나오네요. 여러 종류의 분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저기 뭐 The Truth About Bonsai 이렇게 돼 있는데, 얼른 보면 본사이란 뜻을 영어로 해석하면은 절대 해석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아, 물론 이게 번역이 돼서 나왔을 수도 있을 텐데, 본사이 제가 알기로 분재예요. 분재. 제 추측입니다. 이거는 분재에 관한 진실, 어, 그런 뜻 같아요. 아, 분재가 아마 일본에서 어, 유행했나 봐요. 본사이 그렇게 나오는 게 일본에서 만들어진 단어. 단풍이 주고 뭐 측백나무 그런 나무로도 해놓은 게 있어요. 주로 이 근방에는 예, 대부분 분재들이에요. 아, 이게 분재공원이네요. 분재공원. 어, 여기서 찍으라고 여기 날개 이런 거.
아, 이게 다예요. 예, 다 막아버려 가지고 아까 그 뭐 주차비 받는 아줌마 그러더라고요. 대부분 close 됐다고. 우리 인디안 아저씨 체로키족인가 모르겠네요. 자, 여기는 무슨 교육센터, 밥도 팔고 아까 먹을 것도 팔고 그런다고 그랬어요. 아, 아직까지 꽃이 남아있네요. 자, 여기서는 education center입니다. 아까 먹을 것도 팔고 그런다고 그랬는데, 아, 먹을 것도 팔고 그래요. 음, 그냥 가자. 아, 크리스마스라고. 올해는 night light show로, 뭐, 쇼, 쇼인지 그걸 외에는 올해는 이게 오시면은 좀 돈 아까울 것 같아요. 자, 지금도 이 나무도 보시고 원래 부러진 게 아닌데, 에, 부러진 게 아닌데 이번 저 피해 본 것 같아요. 최근 그 폭풍인지 뭔지 거기에. 에, 그, 그래서 이걸 붙여 놓은 것 같아요. 아, 지금 여기 보시면은 나무들이, 큰 나무들이 툭툭 끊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집단으로 숲속에 있는 건 그나마 괜찮은데 이게 단독으로 있는 것들은 처참해요. 이것도 이번에 피해 본 것 같아요. 얘 복구하려면 한 뭐 한 일 년, 이 년 갖고는 안 될 것 같은데. 옛날에 저희 캘거리 인근에 카나나스키스 골프클럽이라고 있어요. 그게 이십칠 홀인데 굉장히 고급진 코스거든요. 그 이천십삼 년에 캘거리 지역에 대홍수가 났었어요. 그거 복구하는 데 삼 년 이상 걸렸어요. 그거. 그때 피해보고 폐쇄하니 많이, 그게 주정부에서 관리하는 건데, 이제 세금, 복구하면 세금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걸 폐쇄하니 많이 한탄 논란 일다가 복구를 했는데, 예, 삼 년 이상 걸렸어요. 뭐 여기는 뭐 골프장 수준은 아니니까 뭐 삼 년까지는 아니어도 한 일, 이 년 걸릴 것 같아요. 지금 분재 몇 개 보고 저게 라이트 장식해 놓은 거 몇 개 본 게 답니다. 저희들은 이제 한적하게 다시 블루리지 파크웨이, 여기서 거기 체로키까지 제 생각에 한 거리로는 한 육십 마일 이내일 것 같은데 시간은 거의 두 시간 걸릴 것 같아요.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그 그레이트 스모키 내셔널 파크 바로 옆에 있는 그 체로키라는 동네, 거기 가기 한 이십 분 전에 있는 데인데요. 예, 블루리지 파크웨이예요. 자, 여기가 플랫 발삼 오버룩이네요. 오천 피트.
오천 피트니까 오삼십오, 아, 천오, 해발 천오백 미터. 아, 여기 오니까 진짜, 아, 산에 온 것 같아요. 진짜 산맥이에요. 그냥 일반 뭐 저 코로도로인가 그 타고 오다가 이제 이걸 만나서 지금 내가 탔는데, 주변 산들이 굉장히 높고 올라오면서 보니까 산 꼭대기도 집이 있고 그래요. 일반 주택. 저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저쪽은 시원하게 좋습니다, 여기는. 네, 여기는 어디냐? 이 지역이 꽐라 Indian Reservation. 술 먹고 꽐라 됐다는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체레, 과거 체로키 인디안 지역이에요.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체로키라는 동네를 찾아가는데, 여기는 어, 릭스톤 리지 오버룩. 아마 체로키라는 동네는 아마 이 정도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레이 스모키 National Park는, Mountain National Park는 지금 이 방향이에요. 체로키는 이쪽이고, 뭐 역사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체로키 인디안들의 슬픈 역사를 잘 아실 겁니다. 그럼 계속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잠깐 내렸는데 한 천 피트 내렸어요. Big Witch Overlook. 이쪽은 west side예요. 여태 east side 보고 왔는데, 오이, 엄청 낭떨어지네. 바로 가겠습니다.